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원전 관련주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요번에 최근 들어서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아주 급등을 하면서 시장에서 주도주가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한국 원전이 이 체코에 수출을 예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프랑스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한국형 원전의 특징은 이거는 그 미국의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독자적으로 발전시킨 한국형 원전입니다. 하지만 이 기술의 원천이 미국이기 때문에 미국의 이런 기술 특허에 대해서 동의를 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수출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이 원전에 관련해서는 주권이 제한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게 이제 작년에 워싱턴 선언에서 이 한미 간의 이 방, 원전에 대한 협의 과정에서 이제 미국의 이 특허를 인정하겠다라고 윤석열이 발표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미국의 이 특허로, 원전 특허로 이제 코가 꿰게 된 것이지요. 근데 요번에 이제 체코의 한국형 원전을 수출하는 데 있어서 미국이 이런 특허 문제나 이런 것들을 동의를 해줘야만 이 수출 계약이 성립이 되고, 특히 경쟁을 하고 있는 프랑스와는 이게 미국과 프랑스도 모두 이 나토 가맹국으로 나토에서 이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거기에 우리나라도 이 잠재적으로 이제 나토에 참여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이제 이런 이 체코 원전 수주에 대한 교통 정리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감이 이 주가를 밀어 올리고 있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윤석열이 지난번 용인에 반도체 클러스터를 개발해서 이 반도체를 육성하겠다고 했을 때 이 용인 지역의 이 반도체 클러스터의 그 에너지원으로 이 에스엠알이라는 이 소형 모듈형 원전을 이제 언급을 했습니다. 이제 그때 말한 건 우리나라에서 이제 독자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설계하고 이제 개발하고 있는 아이에스엠알 해가지고 이 스마트로라고 해서 예전에 그 개발을 시작한 국산 에스엠알이 있는데요. 이 국산 에스엠알이 아니라 미국 에스엠알을 수입해 오겠다는 의미로 해석이 됩니다. 왜냐면 지난번 미국 방문 때도 이 에스엠알을, 미국 에스엠알을 국내에 수입해서 들어오겠다는 것을 그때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얘기가 나왔는데, 근데 문제는 이게 기존에는 이제 그 경주 지역이나 여기는 이제 한국 국산 에스엠알을 갖고 한번 에너지원을 한번 사용해 보겠다 그래서 이제 계획이 추진되고 있는데, 용인은 이 전인구의 반, 거의 한 이천만 명이 몰려 사는 서울 경기 지역에 있는 지역이고, 특히나 이 용인 지역에부터 서울 강남은 그 위험 반경 안에 들어갑니다. 즉 용인에서 에스엠알에서 어떤 사고가 발생해서 방사능이 누출됐을 때 사람들이 소개되는 그 지역, 그 반원, 위험 반원 안에 서울의 강남 지역이 들어갑니다. 문제는 이 서울 강남 지역이 우리나라에서 이제 부동산 재벌들이나 부동산 부자들이나 그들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들 재산이 이제 몰려 있는 지역인데, 이 지역이 방사능 오염으로 인해서 못 사용하게 되면 말 그대로 국부가 엄청나게 사라져 버리는 거죠. 그 대단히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른 나라들 같은 경우는 이런 반도체 클러스터나 이런 개발을 하더라도 친환경적인 그 신재생 에너지나 이런 것으로 에너지원을 커버를 하는데, 우리나라는 전혀 반대편으로 이제 원전을 갖고 이 에너지원을 사용하겠다고 그래서 그 위험을 올려주고 있죠. 왜냐면 음, 지금 가까운 이런 미국 후쿠시, 그 일본의 그 후쿠시마 원전 사고 때 그 사고 처리를 아직도 십여 년이 지난 지금도 아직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때도 이제 그 이 자연재해인 이 쓰나미가 몰고 온 그 위험으로부터 이제 이 사고가 난 건데, 그런 뭐 지진 진도 구 이상 뭐 되는 그 진도 뭐 지진에도 끄떡없다던 그 후쿠시마 원전이 그 쓰나미에 한 번으로 그냥 그 배터리가, 그러니까 발전기가 멈춰버리면서 냉각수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아가지고 그냥 폭발을 해버렸죠. 그만큼 이 원전이라는 것은 한번 사고가 나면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진국들은 가능하면 원전보다는 신재생에너지로 에너지원을 개발하려고 하고, 이 기존에 있던 원전도 폐로를 하는 쪽으로 가고 있어서 이 폐로 시장이 더 큰데, 우리나라는 정 거꾸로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 소형 모듈 원전은 대형 모듈 원전보다 그 안전하면서도 나름대로 이제 그 이런 그 작은 지역에 국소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하는데 적합하게 개발되고 있는, 나름대로 이제 지금 시장에서 그 대형 원전의 위험성들을 많이 커버해서 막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이제 개념의 이제 소형 원전 모듈입니다. 근데 이게 대형 원전과 비교해 봐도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천이백 그 메가와트급이나 이게 굉장히 큰 그런 에너지를 뭐 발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혁신형 SMR 같은 경우는 뭐 끼케야 삼백 메가와트 정도로 굉장히 작죠. 그리고 이제 그 부품수도 굉장히 작으면서 중대사고에 대한 확률이 뭐 십억 년에 한 번씩인가 기존 대형보다는 굉장히 작아진 겁니다. 적어진 겁니다. 하지만 뭐 십억 년에 한 번이지만 십억 년에 한 번 사고는 터지는 건 아니고 사고가 터지면 터지는 겁니다. 그건.
그리고 이제 비상 대피 구역이 뭐 반경 십육 킬로미터지만 이 SMR 같은 경우는 반경 뭐 삼백 미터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방사능이 한번 노출되면 그 엄청나게 빠르게 또 퍼지기도 하고, 그 대형 원전 같은 경우는 여전히 뭐 지금 후쿠시마 지역은 그 반경 삼십 킬로미터까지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어서 인간들이 이제 그 우리들 시대에는 다시 사용할 수 없는 못 쓰는 땅이 돼버리죠. 근데 SMR 같은 경우 아직까지 이 실제로 건설을 해서 운영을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게 뭐 비상 대피구역이니 이런 것들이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이 SMR 같은 게 아직 설계 단계고 요번에 처음으로 이제 그 건설이 되고 있죠, 미국에. 보시게 되면 이 지난해 한미 정상회담 때 그 한수원이나 웨스, 그 한수원과 그 웨스팅하우스의 이 특허 문제. 웨스팅하우스는 우리나라 원전의 원천 기술을 제공해줬던 미국 기업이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캐나다 기업으로 돼버렸는데 경영권이 넘어가면서요. 근데 이제 한수원은 그 이후에 웨스팅하우스의 그 특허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한국형 원전이라는 보다 진보되고 보다 안전하고 보다 그 효능, 성능이 좋은 원전을 개발해 냈습니다. 하지만 원천 특허가 미국 웨스팅하우스가 보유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해외에 원전을 수출할 때마다 웨스팅하우스의 허락을 받아야 되고 웨스팅하우스와 원천 기술에 대한 그 기술 이용료를 부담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한 거죠. 근데 이 부분을 작년 대선, 그러니까 그 한미 정상회담 때 우리가 너무 쉽게 그 미국에 손을 들어준 겁니다. 이 부분은 이미 그 원천 특허라고는 하지만 이 웨스팅하우스가 갖고 있던 우리나라에게 제공해줬던 그 특허 기술은 예전 천구백팔십 년대, 칠십 년대 기술이고 이십 세기 기술이죠. 우리 한수원이 그 꾸준히 연구 개발을 통해서 발전시키고 그 성능을 개선, 개선하고 해서 만들어낸 한국형 원전 같은 경우는 이십일 세기 기술입니다. 거기 뭐 기술, 기술 차이도 굉장히 크게 나오고 하는데 이거를 너무 쉽게 원천 특허라고 해서 이걸 인정해 버리는 순간 우리는 미국의 기술적으로 코가 꿰버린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형 원전은 이제 미국의 허락 없이는 수출 못합니다. 그리고 미국에게도 또 수출했을 때 그 기술 수요, 기술 사용료를 뭐 부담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 수익성은 굉장히 떨어지게 되는 거죠. 한마디로 한국형 원전의 이 수출 주권 같은 경우는 포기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이제 웨스팅하우스하고 이 분쟁, 이 기술 특허에 대한 분쟁을 한미 정상회담에서 해결해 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윤석열이 가서 덜컥 그냥 미국의 원전 그 기술 라이센스를 인정하겠다라고 말하는 바람에 아주 코가 깨서 온 거죠. 그래서 미국은 이 미국 원전의 그 원전 특허를 인정받으면서 그동안 미국이 이제 원전을 개-, 개발, 그러니까 건설해 보지 않고 몇십 년을 지났었는데, 왜냐면 여기도 이제 쓰리마일 아일랜드 그 사건이 원전 사고가 난 이후로 원전 건설을 하지 않아 왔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있던 원전을 폐로하는 쪽에 더 집중해 왔었고, 그런데 그, 그 사이에도 계속 원전을 지은 건 우리나라죠. 자유지역 중에서 우리나라가 프랑스 다음으로 가장 많은 원전을 갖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일본과 함께. 근데 우리나라 원전들은 나름대로 이제 가장 최근까지도 건설을 했던 나라이기 때문에 원전 기술에 있어서 가장 앞서 있는 서방 자유세계 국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요번에 그 미국에게 원전 특허에 대한 기술을 인정해 주는 바람에 우리가 완전히 코가 끼어버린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미국 와이오밍주의 테라파워라고 사 세대 소, 그 소형 모듈 원자로를 착공을 하기 때문에 설계만 해오던 걸 처음으로 이 에스엠알을 미국 내 와이오밍이라는 진짜 황무지 시골에다가 지어보는 거죠. 거기는 사고가 나도 말 그대로 반경 몇십 킬로 안에 사람이 살지 않기 때문에 사고가 나도 그냥 덮어버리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나라 용인 같은 경우는 인구 밀집 지역이라 여기서 사고 나면 한마디로 그냥 큰일 나는 거죠. 그래서 요번에 뉴스케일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회사가 이제 소형 원전을 우리나라에 건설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좀 문제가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보시게 되면 미국의 SMR 업체에다가 이 테라파워나 뉴스케일 파워 또 엑스에너지 같은 이런 회사에 우리 국내 기업들이 또 초기 자본을 대고 투자를 했습니다. 왜냐면 이런 에스엠알이 향후 이제 그 전 세계적으로 주요 에너지원이 될 수 있다는 판단 아래 해외에 수출할 수 있는 기업과 나름대로 이제 그 자본 투자를 통해서 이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찾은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테라파워 같은 경우는 빌 게이츠가 창업을 했는데 이 테라파워를 통해서 아프리카나 이런 에너지를 사용하기 어려운 그 전기가 부족한 지역에다가 이런 테라파워를 통해서 이제 소형 에스엠알을 지어주고 전기를 공급해서 문명을 그쪽에다 이제 그 이게 문화, 그러니까 문화나 이런 그 산업이나 이런 것도 육성해서 나름대로 그 못 사는 제삼 세계 국가들에게 먹고 살 자리를 만들어 주겠다라는 빌 게이츠 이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의 자선사업 중에 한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기술 기업이기 때문에 그 꼭 자선사업이라고만은 볼 수는 없지만 그 빌 게이츠가 그 돈을 투자하고 초기부터 이제 이쪽을 많이 키워왔었죠. 그래서 테라파워가 요번에 이번에도 이제 그 이 에스엠알을 미국 내 와이오밍주에다가 이제 건설한다는 겁니다. 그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투자하는 회사인데 삼성물산도 들어가 있고 지에스건설도 여기 투자했습니다. 이 뉴스케일 파워가 한국에다가 에스엠알을 짓겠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뉴스케일 파워는 미국에 그 미국에도 그렇고 전 세계 어디에도 에스엠알을 지어본 적이 없습니다. 건설해본 적이 없고 처음으로 한국에다가 좀 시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보면 테스트 베드가 되는 겁니다. 아주 나쁜 케이스죠. 자, 이러한 뉴스가 나오면 국내 원전 관련주가 지금 급등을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뉴스는 이 원전에다가 탈원전 정책을 윤석열 정부가 그 포기하고 이제 탈원전 정책 백지화를 하고 이 원전에다가 투자를 한다고 그랬지만 실제로 지금 윤석열 정부는 재정적으로 지금 테크니컬 디폴트 상태입니다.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저께도 뉴스 나왔지만 한국은행에다가 약 구십일조 원을 빌려서 그때그때 부족한 재정을 땜빵식으로 이제 막 메꾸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그래도 나름대로 대규모 자금이 들어가는 이 원전을 건설하기에는 좀 어려운 측면이 있죠. 그래서 이 원전 사업 자체를 민간에게 아예 민영화해서 넘겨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민간에서 알아서 하라는데, 앞에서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재벌 대기업들이 이런 미국 에스엠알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미국의 에스엠알 업체들이 국내에 들어와서 사업을 할 가능성이 크죠. 근데 문제는 이런 뉴스가 나와서 이 원전 관련 중에 대형주들이라고 할 수 있는 뭐 두산 에너빌리티나 한전 케이피에스, 한전산업, 한전기술 같은 한전 계열사들, 이런 종목들이 주가가 급등하기도 하고, 원전 관련 중에 중소형주들이 잘 나갑니다. 특히 시장이 나쁠 때는 중소형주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묻지마 매수가 유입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이게 순환매 차원에서 급등하는 경우가 나옵니다. 지금처럼 이 한미 원자력 협정 같은 것 때문에도 이 우리가 미국의 양해를 구해야만 이 체코 원전을 수주할 수 있듯이, 이런 그 정상 간, 한미 정상 간 만날 수 있는 기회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항상 이 원전같이 이제 미, 민감한 문제, 특히 미국의 특허 문제에 걸려있는 이런 문제 때문에도 이런 원전 관련주들이 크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이거는 아예 일종의 테마주이면서도 테마주가 갖고 있는 하나의 그 속성이나 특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괜찮은 수익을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테마주는 장기로 오래 뭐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면서 갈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테마 바람이 불 때 잠깐 먹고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종목들이 있다는 거를 알아두시라고 이제 설명을 해드린 겁니다. 좀 길게 하긴 했지만 주가가 움직이는 그 배경에 어떠한 재료들이 있고 그러한 재료들이 어떻게 움직일 때 우리 투자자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을 설명을 좀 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